네, 안녕하세요. 성포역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제 홈페이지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주소창에 성포역 부동산 컴 치고 검색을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전체 보기 클릭하면 성포역 부동산 홈 페이지가 열립니다. 여기에서 그 사진 클릭하면 세부 내용, 주소, 설명, 지역, 매매가, 뭐 기타 등등 세부 내용이 나옵니다. 사진 나오고 유튜브 영상, 관련 영상도 같이 나오게 됩니다. 클릭하면 세부 내용이 연결돼서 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중간쯤에 보면 성포동, 고잔동, 월피동 이렇게 해서 세 군데 동을 매매가, 전월세, 실거래 가격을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놨습니다. 실거래 볼 수 있는 최근 거래 내역부터 해서 올려놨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 밑으로 내려가면 여기 카카오 상담하기 클릭하면 카카오톡으로 상담도 할 수 있고, 그 전화번호, 전화번호도 있습니다. 전화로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. 네, 이상은 성포역 부동산에서 제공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